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선모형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디스플레이, 엘시디 디스플레이인데요. 배터리 바란스입니다. 자, 배터리 보시면은 배터리 여러 가지 모양 있잖아요. 뭐 배터리 타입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discharger도 되고요. 그 다음에 바란스 되는데, 제가 이제 바란스 눌렀거든요. 바란스 누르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저울처럼 어, 뭐, 먼저 있는 배터리를 점점 빼가지고 없는 배터리 집어넣는 거지 바란스 기능이 있어요. 자, 배터리 discharge 하면 이제 이거 방전돼 버리면 위험하겠죠. 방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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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전 뒤로 가고 있죠. 방전시키면 안 되죠. 예, 다시 discharge. 그래서 이제 바란스로, 바란스, 오 좋다, 바란스, 바란스로 계속 얘를 사 점 영영을 삼 점 구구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배터리를 이제 바란스하는데 이 셀, 삼 셀, 사 셀, 오 셀, 육 셀까지 있습니다. 자, 요걸로 바, 바란스도 맞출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은 여기 알엑스죠, 알엑스, 알엑스, 알엑스 배터리와 Z 배터리 있어요. 이게 알엑스 잭이고, 이게 시켜서 이게 스타바 잭이라든가 일반 잭인데 잭과 그 다음에 여기 뭐 수기 쪽에 들어가는 배터리 있어요. 이런 배터리 많이 보셨을 거예요. 천육백짜리라든가 이제 이런 바자 같은 데 쓰는 오천 밀리미터짜리 배터리 이런 쓸 때도 꽂아가지고 배터리 바란스도 될 수 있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방전을 할 수 있는데, 일단은 뭐 제일 많이 쓰는 건 여러분들 좀, 어, 리튬 폴리머니까요. 리튬 폴리머에 대해서 바란싱을 시키면서 이렇게 배터리를 점점 점점 있는 배터리 없는 배터리를 점점 이제 서로 바란스 맞춘다는 거죠. 무게중심을 맞추고, 예, 바란스 맞추는 게 되게 좋습니다. 자, 우리 회원님, 자, 클라톤 사시면서, 어, 배터리도 되게 많으시니까요. 배터리 클라톤이 큰 차를 사시니까요. 예, 큰 차를 사시면서 요거를 하나, 예, 추천해 드리니까요. 이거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바란스 엘시디 디스플레이인데요. 어, 제고 번호가 따로 바란스 체커기 아니면은 엘시디라고 검색하면 나올 겁니다. 엘시디 디스플레이, 엘시디, 엘시디라고 검색하시면 나오는 제품인데요. 리튬 폴리머, 리튬 페, 리페, 그 다음에 리튬 이온도 되고요. 그 다음에 바란스, 바란, 음, 바, 어, 배터리 바란스 다 됩니다. 예. 리튬 폴리머에 대한 내용이 다 되니까요. 꼭 사용 한번 해보세요. 간단한 영상이고요. 꼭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 메인 잭, 메인 잭 꽂는 게 아니라 보조잭에 꽂습니다. 보조잭. 바란스 잭에 꽂습니다. 오케이.